예, 계속 이어서 산술 평균과 기하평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술 평균과 기하평균. A가 0 이상이고 B가 0 이상일 때 주어지는 이 조건이 지금 제일 중요합니다. 두 개가 양수일 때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. 특히 A와 B가 같으면 루트 AB는 2분의 A 플러스 B이고 A와 B가 다르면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크다가 됩니다. 증명을 좀 이따 하기로 하고, 주어져 있는 2분의 A 플러스 B를 두 양수 AB의 산술 평균, 우리가 일반적인 평균 두 개의 합의 반이지요. 그 다음 루트 AB를 두 양수의 기하평균이라 이야기합니다. 산술평균과 기하평균. 그래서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같거나 같다. 증명. 두 개의 부등호를 가장 증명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차이를 알아보는 거죠. 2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루트 ab라고 하는 형태를 통분 2분의 a 마이너스 2 루트 ab 플러스 b는 이 a라고 하는 부분이 루트 a의 제곱으로 b는 루트 b의 제곱으로 취급을 하면 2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0 이상이 되므로, 왜냐하면 2도 양수고 전체 제곱이니까 제곱은 0 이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의 값이 0 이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증명되지요. 그럼 a와 b가 같다라고 한다면 루트 ab는 루트 a 제곱이지요. 그리고 제곱근의 성질, a가 양수니까 제곱근 성질에 의해서 a가 됩니다. 이 a를 또다시 분리를 하면 2분의 a 플러스 a로 되고 a와 b가 같기 때문에 2분의 a 플러스 b 형태로 증명이 될 것이고, 다르면 역시 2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루트 ab라고 하는 부분이 서로 다르니까 이 부분은 0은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0보다 크니까 우리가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크다라고 되지요. 그래서 주어져 있는 조건이 양수에 대해서는 산술 평균이 기하 평균보다 <clears throat> 같거나 크거나 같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또 두 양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용하면 산술 평균이 기하 평균보다 같거나 같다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더라. 그래서 주어져 있는 형태의 그림을 이용을 해봅시다. 전체 지름이 A 플러스 B니까 그거에 대한 반지름은 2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지요. 원이니까 반지름은 2분의 A 플러스 B가 될 것이고, 주어져 있는 OH의 길이는 OA 길이에서 HA 길이를 빼면 되네. 근데 OA는 반지름이니까 2분의 A 플러스 B가 될 것이고, HA 길이는 우리가 지금 뭐라고 두었습니까? A라고 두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통분해보니까 2분의 B 마이너스 A가 될 것이고, OHC라고 하는 이 직각삼각형이므로 주어져 있는 HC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OC 제곱 마이너스 OH 제곱의 전체 루트 되지요. 그래서 OC 역시 OC가 뭐이기 때문에 반지름이기 때문에 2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될 것이고, OH의 길이는 나와있지요. 2분의 B 마이너스 A 제곱. 전체 보니까 역시 전개해서 A제곱, A제곱 없어지고 B제곱, B제곱 없어지고 가운데 거 2AB, 또 여기서는 마이너스 2AB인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4AB, 4분의 4분의 해서 루트 AB가 남더라. 그래서 결과적으로 HC는 루트 AB가 된 거다. 그러므로 주어져 있는 이 반지름의 길이는 이 주어져 있는 이 길이보다는 당연히 긴 거지요. 예. 당연히 뭐 이거보다 이거 길고 해서 반지름이 제일 긴 거니까 2분의 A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이 루트 AB보다 크다로 이해됩니다. 이해되고 있지요? 예. 자, 그렇다면 예제 주어져 있는 x가 0보다 크다, x가 0 이상이니까 x도 0보다 크고 x분의 9도 0보다 큽니다. 이해되고 있지요? 따라서 주어져 있는 두 수가 양수에 대해서는 산술, 기하, 평균을 이용해 보니까 두 개 플러스 이걸 A로 보고 이걸 B로 보면 A 플러스 B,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다 루트 A, B 이 말이지요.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산술, 기하, 평균 아이가 이 말이지. 따라서 2분의 x 플러스 x분의 9가 3 이상이니까 x 플러스 x분의 9는 6 이상이다. 6 이상이니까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x 플러스 x의 최소값은 6이다. 똑같은 형태로 지금은 우리가 2분의 A라고 했지만 다시 한번 더 a 플러스 b는 2 루트 ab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도 되겠지요. 이 2를 엮고 편 거다 말이에요. 역시 똑같은 형태니까 x 플러스 x분에 대한 최소값은 2 루트 a b 따라서 최소값 m 이 뜻이 최소값이다. 그래서 얼마? 4가 될 거다. 뭐 이지하지요. 예, 쉽습니다. 예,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역시 주어져 있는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여기서는 갈로가 이 두 개씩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전개를 합니다. 일단 전개 16 플러스 y분의 6x 플러스 x분의 y 플러스 9 되어 있네. 이렇게 돼 있는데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니까 이것도 0보다 크다. 이 수도 0보다 크다. 아하, 두 x, 아니, a, b로 봤을 때 둘 다 양수니까 산술 기하에 의해서 크거나 같다. 25는 그대로 있고 이걸 a로 b로 보면 a 플러스 b 다시 한번 더 산술 기하평균 a 플러스 b는 2루트 ab라는 사실. 그래서 a 플러스 b는 2 루트 a b 해서 y, y, x, x 없어지네. 이 말이지요. 는 25 플러스 2의 루트 24니까 6, 4, 6는 25 플러스 2에 6 한 개 빠져놓을 끼고 4니까 2 빠져나오네. 4, 6, 24. 이 말이죠. 예.
역시 이 부분도 전개를 하고 난 다음에 숫자 두 개에다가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이 두 개에 대한 형태를 해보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예. 일단 전개를 해야 됩니다. 괄호가 두 개 있는 것은 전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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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개. Xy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xy분의 1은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. 근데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니까 이것도 0보다 크다, 이것도 0보다 크다. 그러므로 있고 이 두 수에 대한 산술기하평균 a 플러스 b는 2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, 크거나 같다 2 루트 a b 이렇게 된 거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는 얼마입니까? 그러면 4. 따라서 주어져 있는 최소값은 얼마다? 4다. 왜냐하면 이 식이 뭐보다 이거보다 크거나 같다. 최소값 4. 앞에 1번 문제에서도 최소값이 얼마입니까? 49. 이 말이지요. 예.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산술 기하평균 한 번 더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